저희들은 치과계를 위하여 정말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지난 제삼십일 대 대한치과의사협회장 선거에 출마했던 박영섭 후보는 선거 결과에 불복하며 치협선거관리위원회에 제기한 이의신청이 기각되자 곧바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의 현 협회장 및 선출직 부회장 삼 인을 상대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네 가지 핵심 사안 모두 이유 없음으로 기각되면서 저희 삼십일 대 이사들은 안정된 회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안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박영섭 후보는 또다시 서울고등법원에 즉시 항고장을 접수하면서 외부 소송으로 지루한 불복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소송과는 별개로 최근에는 어, 지난 삼십일 대 협회장 선거 과정에서의 공방조차 건강부양하며 협회장 및 선출직 부회장 삼 인을 상대로 형사고소까지 했다는 사실을 확인한 후에 저희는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삼만여 회원들이 선택에 의하여 결정된 우리 대표들을 끝까지 부정하는 것은 유권자에 대한 모독입니다. 선거가 끝난 지 삼 개월이 넘었음에도 현 집행부의 선출직 회장단을 형사고소까지 하였다는 것은 산적한 치과계 현안들을 해결하는 집행부 임원들의 사기를 추락시키고 회무기회를 박탈하는 것입니다. 어쩌다 치과계가 이런 지경까지 왔습니까? 더군다나 선거기간 내내 더 이상 치과계 내부 문제를 외부 소송으로 가져가서는 안 된다고 역설하였던 박영섭 후보 본인이 나서서 끝없는 외부 소송과 고소를 이어가며 치과계의 화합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고 갈등과 대립구도로 가져가려는 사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협회장은 치과계의 산적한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매주 국회에서 살다시피 하고 보건복지부 국민권익위원회 등 정부 기관을 찾아다니고 각 유관단체들을 두루 접촉하며 구두가 닳도록 뛰어다니고 있으며 부회장들도 각자 맡은 소관 분야에서 담당 이사들을 진두지휘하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제삼십일 대 집행부는 치과계 변화와 발전의 대장정에 사명감을 가지고 야심차게 달려가고 있으나 끝없이 제기되는 소송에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이제 제발 저희들에게 일만 열심히 할 기회를 주십시오. 치과계를 혼란에 빠뜨리는 소송이 멈춰질 수 있도록 회원 여러분들이 함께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은 치과계를 위하여 정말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